그치, 그런 걸 찍는 거야 이제. 이런 거는
안녕 기현아 효실아 우리 덕분에 같이 목포
정가서 졸리는 걸 곧 갔다 갔다 갔지. 그러니까. 안녕하세요. 서울빵 사왔어요, 효실이가. 효실 빨리 소주 한 소맥 한 잔 말아주쇼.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? 앞에 며느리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소맥 먹으려고.
전복찜.
이 정도면 거의 한 10, 10인 10인상 아니야? 잘해. 하는 동작.
역시 딸내미다. 맛있지 아빠.
아 그만 줘.
왜 왜 왜 아빠가 다 주는 이거 어떻게 타? 뒤로. 여기 여기 사이로 들어가라고?
엄마 저쪽도 엄마랑 아빠는 그래 지금이야 넓게 가.
아 우리는 안 탄다고. 왜 울어 도대체? 케이블카 타라고.
어떻게 부모님들 부모님들 아바타가 된 느낌이 어때? 뿌듯해할 거란 말이야.
초등학생 보다가 보니까
해주세요.
가자.
오 밑에 봐 밑에.
하나 둘 내려와봐.
세연아 내려봐. 아. 무서워 무서워
올라가. 어 올라가.
내려가는 건 무서워. 내려가는 건 무서워.
무서워.
앉아 있어 그러면. 오늘 세은이 빨간 옷에 빨간 신발 신었으니까.
어떻게 물을 물러간다 물러간다. 저 뒤가 없으니까 이제.
응, 저 뒤에 이렇게 내려가지고 내.
음. 무사와.
하나 둘.
지금 이제 등산인 건가? 다음 코스?
음 이제 등산 코스야 이제.
안 가, 안 올라가.
어, 선택지가 있나요?
어 선택지 있어요. 선택지 있어요.
효실아 우린 가야 돼.
아 그래.
우리 우리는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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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거 거의 스커트야 이거.
그러니까 이거 스커트네. 그래 이렇게 운동해야지.
안 힘들어 세연아? 자은 엄마 힘들어.
내려서서.
<laughs> 여기도 손잡고 올라오고 있어.
만세!
올라갑니다.
음.
소감이 어떠십니까?
자, 한 명만 올라가도 된다고 누가 그래?
제일 높이.
와. 근데 날씨가 별로니?
어쩔 수 없어. 음.
맥주 한 캔에. 맥주 한 캔에.
음.
올라오면서 케크 올라오면서 케크거리겠는데.
<laughs> 와.
네.
가시죠.
장난 아닌데요.
옛날에도 있었어 이미. 그런 거야. <laughs> 아까부터 뭔가 큰 물고기 하나 있더니 돌고래였어. 아 안 나온. 어 저기. 계속 천천히 우측 가네.
귀여워요.
<laughs> 세은아 뒤에 한번 다시 봐, 봐줘. <laughs> 아 잘 나왔다. 어 <laughs> 작은 엄마 똑같이 했어 방금 세은이 표정.
잘 잤어?
이번엔 작은 차를 타겠다는.
오. 어, 서준이도 타요? 어.
아니 이 차를 자연스럽게 보내자. 우린 커피를 카페를 가고.
어, 좋은 생각.
아 그 바뀌거든 이 모양이.
갤럭시랑 똑같이 봐.
예.
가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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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린다.
누를 줄 알아. 누를 줄 알아.
하나 둘 셋. 야.
자.
자,
짠.
소주 소주 한잔 하나.
우와, 우와, 짱 크다. 엄청 큰데요?
두 개 살까요? 두 개씩?
어, 두 개씩. 어, 맛있 이거 제가 살게요. 와, 짱! 잘 먹을게요. 짱!
이제 깨우자. 어 깨우자 깨우자. 내가 봤을 때 다들 지금 자서 자면 취해가지고 못 일어나 이제. 한잔 합시다 우리 우리끼리 한잔 합시다. 짠. 한잔 하시죠. 짠.
참기름 어디 있지?
붙어가지고 앉아.
네, 저 정도면
근데 누나 누나가 먹으니까.
얘가 얘가 아무것도 안 먹었어.
아무도 안 먹었지.
오물오물.
김치 김치 예쁜지.
다 들어왔어.
쩐다. 아.
고기. 짠. 머리.
오늘의 MVP.
네, 괜찮아요.
거의 4인분을 혼자 다 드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?
4인분이요? 이게 왜 4인분이죠? 어.
오, 나.
오, 웬일이야.
에이.
작은 엄마한테 올래?
비싸게 생겨가지고. 짠 한번 갈래?
전혀 미동이 없는.
우리 지금
아니 여기 뒤에 두 명 하면 끝이야 어차피.
어른만 몇 명?
그러니까 둘.